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10개 구단의 전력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지난 시즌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19로 인해서 시즌이 조기 종료가 돼서 챔프전이 진행이 안 된 터라 저희가 정규리그 순위 역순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지난 시즌 10위는 이제 고양 오리온인데 오리온 같은 경우에는 올 시즌에 선수단에 좀 많은 변화가 있었죠, 원석영 기자.
예, 올 시즌에 오리온 선수 변화를 좀 읊어드리자면 이현민 선수 나갔고요. 함준호 선수, 장재석 선수가 나갔고 장태빈, 박상호, 성건주 선수 그리고 외국 선수 기존에 두 명이었던 조동화보다 마커스 랜드리 선수가 빠졌고요. FA로 이대성 선수가 새로 왔고요. 김진수 선수, 강병현 선수 그리고 외국 선수로 디드릭 로슨이랑 제프 위디 선수가 새로 왔습니다.
네, 여기서 참고로 알아주실 강병현 선수가 그 강병현 선수가 아니라 어린 강병현 선수.
네.
네, 네 맞죠.
중앙대.
네.
매 시즌 이제 오리온 같은 경우에는 좀 가드 포지션에 대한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 올 시즌에는 FA였던 이대성 선수를 영입하면서 상당히 그 부분에 대한 좀 걱정거리를 좀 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확실히 이번에 컵대회에서도 보셨겠지만 건강한 컨디션의 이대성 선수가 있다는 것 자체가 오리온 입장에서 좀 더 경기를 입체적으로 만들 수 있다. 그동안의 오리온의 가장 큰 고민거리가 바로 포인트 가드 포지션이었는데 경기를 직접 진행하고 또 클러치 타임을 책임질 수 있는 선수가 왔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큰 기대감을 심어줄 것 같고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승현 선수라든지 외국 선수의 호흡도 좀 잘 맞을 것 같고 또 이 선수의 drive and kick이 슈터들을 살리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대성 선수의 이제 영입으로 사실 오리온의 강점이었던 슈터진이 저는 가장 좀 많은 수혜를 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또 한편으로는 또 강을준 감독님과 이대성 선수의 어떤 호흡 그리고 그 두 분이 워낙에 둘 다 말씀을 잘하시잖아요. 그런 작전 타임도 살짝 기대가 되네요.
네, 뭐 둘 다 말하는 걸 좋아해서 네, 일단은 사실 오리온이 선수 구성은 좋은 팀이지만 뭐랄까 팬들의 흥미를 당길 수 있는 재미 요소는 사실 별로 없었던 게 사실이었는데 어쨌든 이대성 선수하고 강을준 감독이 오면서 그 부분에 이슈 메이커들이 왔다는 거, 그런 부분에서도 오리온이 여러 가지로 전력도 그렇고 또 외적인 부분도 그렇고 균형이 잘 잡힌 모양새가 이루어졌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높이가 중요할 것 같은데 그동안에는 리바운드 싸움에서 항상 사보비치도 지난 시즌 별로였고 이번에 위디 선수가 왔는데 얼마나 해줄지가 중요할 것 같아요. 지난 시즌에 클러치 타임 리바운드가 최하위였거든요. 그만큼 결정적일 때 이승현 선수 혼자 책임져야 될 게 많았다면 이번 시즌은 어쨌든 지금까지 나온 구성만 보면은 이 클러치 타임 때 리바운드 강화, 골밑 득점 강화를 위한 보강이었는데 이게 현실로도 이어질지가 관건일 것 같습니다.
네, 말씀해주신 대로 사실 이승현 선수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본인이 좀 더 편안하게 좀 경기에 임할 수 있을 것 같고 공격에서도 좀 더 욕심을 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이죠. 이승현 선수가 그동안은 이제 수비의 비중이 워낙 크다 보니까 공격에는 쏟을 수 있는 에너지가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공격 본인도 그것 때문에 체중도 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부분에서 좀 기대가 됩니다. 이승현 선수.
이승현 선수 같은 경우에는 당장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국가대표 붙박이 스타인데도 리그에서 평균 득점이 통산 득점이 10.9점밖에 안 될 정도로 좀 기대치, 그러니까 명성에 비해 조금 그런 공격력이 상당히 낮은 편이었는데, 그런데 이제 이대성 선수한테 좀 얘기를 듣기로 그 이승현 선수한테 좀 직접적으로 얘기를 많이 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대성 선수 스스로 공격을 가져가는 것뿐만 아니라 이승현 선수도 같이 공격을, 너가 공격을 해야 팀이 산다. 계속 스크린만 걸고 수비만 해서는 팀이 살지 않는다. 뭐 스몰 샘플이긴 하지만 컵대회에서도 실제로 야투 시도가 많이 늘어났죠.
네, 올 시즌 또 장재석 선수가 현대모비스로 이적을 해서 이승현 선수의 역할이 더 다른 시즌에 비해서 더 커질 것 같아요. 예. 이대성 선수가 오리온에 온 것만큼 사실 강을준 감독님의 복귀도 비시즌 좀 농구계 이슈였는데 좀 그 강을준 감독님도 오리온과 함께한 게 이제 5개월 가량 됐잖아요. 좀 선수단의 반응은 좀 어떤가요?
솔직히 저는 고향이 집에서 좀 멀거든요.
네. <laughs>
안 가봐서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좋다고 하더라고.
네.
예.
저도 멀어서 두 번 갈아탔는지 안 가봤는지 잘 근데 좀 멀어가지고 네, 기사로 접하고 있어요.
네. 네, 네.
네, 원성현 기자
원성현 기자를 통해서.
원소영 기자가 굉장히 가까운 걸로 알고 있는데.
기대하겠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아, 예. 사실 저희 회사에는 담당 기자 제도가 있는데 제 담당이 아닙니다.
네.
아, 그래요?
예. 하지만 예, 제가 이런 반응을 예상하고 예,
<laughs> 반응 예상했어.
준비를 했네.
조사를 해왔습니다.
네, 준비를 하셨네.
예. 좋다고 합니다.
아, 그래.
아니, 사실 제 사견을 하나씩 좀 덧붙이자고 하자면 아직은 저는 근데 이제 당연히 지금 벌써 나쁘면 안 되거든요.
그죠.
허니문 기간이라고.
허니문이지.
예.
허니문이지.
아직은 이제 서로 감독님이 바뀌었으니까 주전 선수들, 뭐 이대성 선수 당연히 FA로 왔으니까 이제 그런 거를 해야 되니까 당연히 열심히 할 거고.
아무래도 또 올 시즌 외국인 선수의 역할도 상당히 중요할 것 같은데 지욱 선배님께서 보시기에 좀 오리온의 외국 선수 구성은 좀 어떻다고 생각하십니까?
일단은 제가 뭐 이미 외국 선수 기량 뭐 그런 거는 이미 들어온 지도 꽤 됐고 또 다른 프로그램에서 많이 다뤘기 때문에 제가 뭐 기량이 어떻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건 똑같은 얘기니까 저는 오늘은 철저하게 좀 데이터를 좀 많이 준비를 했는데, 일단 제프 위디가 지난 시즌 이스라엘 리그에서 뛰었는데 이 선수는 half-court offense 비율이 94.1%, 성공률이 62.5입니다. 그래서 상위 13%에 들어가는 기록이거든요. 그리고 평가도 excellent라는 평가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일단 골 밑에서 잡으면 한 골이다. 다만 이 페인트 존에서 어떻게 볼을 잡느냐가 관건인데, 뭐 이 선수의 공격 루트가 보면은 공격 리바운드에 이은 putback, 커트인, pick and roll 이 세 가지가 주요 공격 옵션으로 나와 있거든요. 이 선수는 철저하게 받아 넣는 거는 이스라엘에서도 62.5%를 넣었으니까 이 선수는 결국 공격에서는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위력이 달라질 수 있다. 일단 잡으면 한 골인데 그 잡는 과정이 중요하다. 그리고 또 하나는 어느 리그를 가나 프로 생활 내내 블록슛을 1.5개 이상을 해냈습니다. 예, 특히 KBL은 신장이 더 작은 리그이기 때문에 더 나올 수가 있죠. 사실 오리온의 이승현, 그동안 이승현한테 지탱해왔던 골밑 수비가 이승현이 없이도 버틸 수 있는 rim protector가 생겼다는 거죠. 그 부분에서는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데드릭 로슨 보겠습니다. 예, 대학 때에 비해서는 성장을 하지 못한 게 맞습니다. 근데 다만 KBL에서 서브 옵션으로 쓰기에는 괜찮은 선수다. 왜냐하면 1옵션으로 쓰기에 애매해서 포기한 팀들도 있거든요. 근데 2옵션으로 두기에는 충분히 괜찮다는 뜻이겠죠. 이 선수는 전체 공격 100% 중에서 84.7%가 하프코트, 트랜지션도 15.3%입니다. 트랜지션은 특히 상위 5% 안에 들어가거든요. 이게 그냥 볼 때 데드릭 로슨을 봤을 때 빠르다는 느낌을 받진 않아요. 근데 빠르지는 않지만 은근히 뛴다. 다만 역시 1대1 자원이 아닙니다. post up은 전체 공격의 6%밖에 차지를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이솔레이션은 이 선수가 지난 시즌 G리그에서 42경기를 뛰었는데 42경기 뛰면서 아이솔레이션이 딱 한 번밖에 없었어요. 그마저도 못 넣었어요. 예. 결국 오리온은 국내 선수들의 개인 기량이 중요하다는 얘기죠. 예. 결국 이 선수들은 패스를 받아넣는 능력은 진짜 좋은 선수를 데려왔다. 다만 거기까지 가는 과정이 중요하다. 그리고 그 선수의 효율성을 극대화시킨 건 역시 국내 선수의 역할이 달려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사실 올 시즌 오리온 같은 경우에는 외국 선수부터 또 감독님까지 모든 게 거의 다 바뀌었다고 봐도 무방한데 올 시즌 오리온이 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또 어떻게 도약할 수 있을지 상당히 좀 관심이 많이 갑니다.